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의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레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뢰 수 있으리야. 왕이 상심하시리로다 함이라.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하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요압이 암몬 자손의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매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네가 랍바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니
다윗이 모든 군사를 모아 랍바로 가서 그곳을 쳐서 점령하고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 한 달란트라. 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읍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같이 봅니다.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써레질과 철도끼질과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밧세바가 낳은 아들이 죽은 사건과 암몬 정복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밧세바가 낳은 아들이 죽은 사건을 보면서 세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째는 죄에 대하여 책임질 것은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회개를 하니 그 다윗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게 하십니다. 밧세바가 낳은 아이가 중한 병이 들어 죽는 것이 그 대가 지불의 시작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성경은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밧세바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라고 하지 않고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라고 합니다. 밧세바가 우리아의 아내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면서 이 임신과 출산이 간음죄로 인한 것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 죄에 대한 징벌로 아이가 병들어 죽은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쉽게 죄 짓고 회개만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닙니다. 물론 참된 회개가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은혜를 주시고 궁극적으로 선한 결과를 주십니다. 하지만 회개했다 해서 죄로 인한 징벌도 없고 책임질 것도 하나 없고 그냥 다 넘어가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지은 죄로 인해서 책임질 것은 책임을 지고 벌받을 것은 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 짓고 회개만 하면 되지 않겠느냐, 그런 아니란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범죄했을 때 회개라는 살 길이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이 죄라는 것은 짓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회개만 하면 되지 않겠느냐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범죄했으면 회개해야 하겠지만 그에 앞서서 죄라는 것은 짓지 않는데 훨씬 더 깨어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하나님께 기도로 강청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확정되면 겸손히 수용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밧세바가 든 아이가 죽기 전에 금식하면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기를 칠 일을 했습니다. 정말로 간절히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한 겁니다. 하지만 결국 그 아이는 죽습니다. 아이가 죽자 다윗의 신하들은 다윗에게 아이가 죽은 소식 알리는 것을 꺼려했습니다. 아이를 위해서 그토록 간절히 기도했는데 혹시라도 아이가 죽었다는 말을 들으면 다윗이 크게 낙심할까 염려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작 다윗은 아이가 죽었다는 것을 알고서 기도를 멈추고 일어납니다. 이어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새로 갈아입고 여호와의 장막에 들어가 경배합니다. 그리고서 음식을 먹습니다. 금식 기도를 멈추고 일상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이 모습은 아픔 중에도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수용하는 모습입니다. 이와 연관해 다윗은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말을 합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읽습니다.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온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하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다윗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아이가 살았을 때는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사 살려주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간절히 기도했지만 결국 죽었으니 하나님의 뜻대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행하신 이 일에 대하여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어떻게 그러실 수 있느냐 하면서 거부 반응을 보이지도 않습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수용합니다. 우리가 이 다윗의 태도를 잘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든지 강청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 뜻대로 다 알아서 하십시오. 그럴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의 병을 고쳐달라고, 또 자녀의 병을 고쳐달라고, 어떤 위기 상황에서 살려달라고 강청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이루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어떤 일이든지 간절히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기도대로 들어주시지 않았을 때에는 겸허히 수용해야 합니다. 주권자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간혹 기도를 많이 하고 간절히 기도한 사람들의 실망이 더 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내가 기도를 했는데 들어주시지 않다니 하면서 더 크게 실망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곧 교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구하고 강청할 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대로 움직여 가십니다. 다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기도할 수 있을 때까지는 간절히 기도하시고 최종적으로 결정된 하나님의 뜻은 겸손히 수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신자의 바람직한 태도입니다. 다윗처럼 강청하는 그런 열정과 더불어서 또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수용하는 겸손함을 소유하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친다는 겁니다. 처음 낳은 아이가 죽은 후 이십사 절부터서 밧세바를 부르는 호칭이 바뀝니다. 처음에 봤습니다만 십오 절에 보면 밧세바를 가리켜 우리아의 아내 이렇게 칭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에 보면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처음 낳은 아들이 하나님의 징벌로 죽고 나서는 이제 다윗의 아내라고 성경이 칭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때부터 성경은 밧세바를 다윗의 공식적인 아내, 합법적인 아내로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합법적인 아내가 된 밧세바를 통해 낳은 아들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해 주십니다. 다윗은 그 아들의 이름을 솔로몬이라고 지었는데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그 아들의 이름 하나를 더 지어주시는데 여디디야라는 이름입니다. 여디디야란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 이런 뜻입니다. 특별히 이런 이름을 지어주시면서까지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후에 이 아들 솔로몬이 다윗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여러분, 다윗의 아내가 여러 명 있습니다. 그 아내들 가운데 껄끄러울 것이 없고 수치스러운 과거가 없는 그런 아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유독 수치로 점철된 이 밧세바를 통해 낳은 아들을 특별히 사랑하시고 다윗을 이어 왕으로까지 세워주십니다. 죄가 더한 곳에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비록 범죄하고 실패해서도 큰 죄를 지었어도 그것이 수치와 상처로만 끝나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죄를 회개하고 바르게 처리하면 심각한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그 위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싹트게 됩니다. 죄로 인한 아픔과 상처는 겪겠지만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치는 귀한 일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큰 범죄로 인해서 결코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과거의 심각한 죄로 인해서 계속 침체에 빠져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과거의 죄에 발목 잡혀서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아서는 안 됩니다. 회개하고 돌아섰다면 죄가 더한 곳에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은혜를 기대하시며 우리가 힘있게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아무쪼록 과거에 발목 잡히지 않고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가서 수치스러운 과거 위에서 아름답게 꽃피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밧세바가 낳은 아들이 죽고 새로운 아들을 주신 내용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 오늘 본문은 다윗이 암몬에서도 랍바를 취하면서 암몬을 정복한 일을 마지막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암몬의 정복은 시간 순서로 본다면 솔로몬이 태어나기 전이고 또 다윗이 지은 죄를 회개하기 전입니다. 암몬과의 전쟁 도중에 이 밧세바와의 간음 사건이 벌어졌는데, 이 밧세바의 간음 사건이 그대로 어떻게 펼쳐져 가는지를 쭉 기술하고서 이제야 암몬과의 전쟁 이야기를 마무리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 암몬의 정복 사건은 다윗이 회개하기 전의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 암몬과의 전쟁에서 눈여겨볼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다윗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팔 장에 보면 다윗이 여러 전쟁에서 승리한 이야기가 쭉 나오는데, 그때 다윗은 전쟁에서 얻은 노획물을 다 여호와의 전에 드리면서 오롯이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이 전쟁에서 얻은 노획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렸다 이런 말이 없습니다. 대신에 가장 값진 노획물인 왕관을 다윗이 자기 머리에 썼다, 그런 기록만 있습니다. 다윗은 승리의 영광을 여호와께 온전히 돌리지 않고 자기가 영광을 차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불길한 모습이고 다윗이 예전 같지 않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물론 이 사건은 밧세바와의 간음 사건, 우리아 살해 사건 그 후의 일이고 아직 회개하기 전의 일입니다. 다윗이 영적으로 무너져 있을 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영적으로 무너져 있으니 하나님을 향한 시야를 잃어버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도 이 다윗에게 무너져 버렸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 우리 영적 삶의 하나의 중요한 지표가 된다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에 깨어있다면 영적으로 살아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사라져버리고 자기의 영광과 자기의 명성에만 치중하고 있다면 영적으로 무너져 내린 겁니다. 비록 외적으로 어떤 승리를 경험하고 있고 성공을 경험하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이 사라져버리면 영적으로 무너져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를 잘 기억하시고 우리는 언제나 영적으로 깨어있는 가운데 나의 영광, 나의 명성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에 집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에 대하여 책임질 것은 내가 책임져야 함을 깨닫고 회개라는 살 길이 있지만 그에 앞서 죄라는 것은 먼저 짓지 않는데 깨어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로 경청하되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겸허히 수용하는 겸손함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침을 보았습니다. 오늘날도 죄가 더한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부어짐을 깨닫게 하셔서 우리의 심각한 죄와 심각한 실패 앞에서 좌절하거나 낙망하지 아니하고 주실 은혜를 바라보며 다시금 일어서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나님께 영광 돌림을 알고 언제나 깨어있는 가운데 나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에 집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불러주시고 기도할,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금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지하는 믿음으로 이 땅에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시고 늘 주의 도우심을 힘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 평안 누리게 하시고 기도하는 제목 제목 따라 하나님의 선한 응답을 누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입니다. 온 성도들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아오게 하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간 우리 하나님 임재하사 영광을 받으시고 예배하는 온 성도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예배에 온 한 사람 한 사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강하게 붙들어 주셔서 주님을 섬기는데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 모임에도 다시금 함께하여 주시어서 모든 모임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의 미래 다음 세대가 말씀과 기도와 찬양 안에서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